자, 오늘 우리가 함께 볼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 칠 장 십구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수아 칠 장 십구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말씀, 십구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말씀 제가 봉독합니다. 그러므로 여호수아가 아간에게 이르되 내 아들아 청하노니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 영광을 돌려 그 앞에 자복하고 네가 행한 일을 내게 알게 하라. 그 일을 내게 숨기지 말라 하니 아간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참으로 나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여 이러이러하게 행하였나이다. 내가 노략한 물건 중에 시날산의 아름다운 외투 한 벌과 은 이백 세겔과 그 무게가 오십 세겔 되는 금덩이 하나를 보고 탐내어 가졌나이다. 보소서, 이제 그 물건들을 내 장막 가운데 땅 속에 감추었는데 은은 그 밑에 있나이다 하더라. 아멘. 성경은 탐욕에 대한 수많은 경고가 있습니다. 십계명만 해도 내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고 하고 아내나 남종이나 여종이나 소유물들을 탐내지 말라고도 합니다. 어, 잠언을 찾아보면 탐욕이 자신뿐만 아니라 가족과 주변 사람들을 다 망치게 한다는 경고도 있습니다. 어, 구약이 아니라 신약에도 많은 이야기가 나오는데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씀 중에는 탐심이 곧 우상숭배다라는 말도 있습니다. 탐심은 우리가 경계해야 하는 것임에는 분명합니다. 그러나 무소유를 주장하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 중에는 물질을 누리는 축복도 분명히 있죠. 부자라고 해서 나쁜 것이 아니고 가난하다고 해서 뭐 잘못되거나 그렇다고 좋은 것도 아니죠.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은 그 복대로 바라고 소망하는 것입니다. 성경이 경계하는 것은 하나님의 주권과 하나님의 뜻을 무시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탐심은 주권과 그 뜻을 무시하는 곳으로 이끌어갈 위험을 아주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지으신 것을 갖기 위해서 그 모든 것을 지으신 하나님의 뜻을 무시하는 것이죠. 탐심이 무서운 점이 바로 이 점입니다.
우상숭배라고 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탐심으로 가득하면 우리는 하나님보다 위에 있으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지으신 것을 내 것으로 만들기 위해서 결국 하나님을 무시하는 자리까지 가는 것이죠. 그런데 그렇게 하나님을 무시한 결과가 무엇이겠습니까? 죄와 사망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우상이 만들어내는 수많은 문화, 탐심이 만들어내는 수많은 부작용들을 한번 가만히 생각해 보십시오. 탐심으로 가득한 사람이 제대로 사는 것을 본 적이 없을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사는 세상도 사람들이 탐욕을 부추기는 세상이 되었는데 제대로 굴러간다고 말하기가 어렵죠. 누군가는 자본주의가 인간의 탐욕을 가장 잘 다스리는 제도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러한 자본주의가 얼마나 많은 문제를 안고 있는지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나마 이게 제일 낫다고 생각해서 이렇게 하고 있는 것이죠. 이 모든 것이 탐심으로 하나님을 지워버린 결과입니다. 그리고 이 결과가 오늘 말씀에서도 나옵니다. 바로 아간과 이스라엘에 대한 이야기죠. 아간은 여리고에서 노략한 물건을 남김없이 버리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그중 몇몇 가지를 탐내어서 가졌습니다. 탐심이 하나님의 명령을 이긴 것이죠. 그러자 하나님께서 그것을 그냥 넘어가지 않고 다 찾아내셨습니다. 무슨 말일까요? 우리가 가진 탐심이라는 우상에게 하나님의 자리를 절대 빼앗기지 않겠다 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탐심이라는 우상으로 우리가 무너지는 꼴, 우리가 망하는 꼴을 절대 볼 수 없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죠. 여리고성의 모든 것을 갖게 되면 이스라엘은 여리고와 같은 자들이 됩니다. 여리고를 따르고 여리고의 우상도 챙기고 여리고, 여리고가 하는 대로 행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작은 것 하나까지 다 바치라, 다 구별하라, 다 가져서는 안 된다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우리 믿음에 있어서 제일 문제가 되는 것 중에 하나가 탐심이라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이 탐심은 결국 주권의 싸움으로 이어집니다. 내가 하나님이 되느냐, 하나님이 하나님 되시느냐 하는 문제죠. 여러분은 이 문제에 대해서 어떻습니까? 여러분이 삶의 주인이 되어서 여러분의 뜻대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하나님께서 내 삶의 주인이 되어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이것은 탐심과 연결되어서 드러날 때가 있고 또 작은 것에서부터 드러날 수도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은 작은 것이라고 해서 무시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모든 면에서 점검하십시오. 작은 것이라고 해서 넘어가지 마시고 모든 것을 하나님의 것으로 인정하고 있는지를 점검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의 주인 되심을 인정하면서 오늘 하루를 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 삶의 주인이 되셔서 인도하시고 우리가 기대했던 것 이상의 놀랍고 큰 축복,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허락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을 소망하며 탐심을 내려놓고 주의 뜻대로 살아가는 복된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